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합천 삼가면입니다. 잠시 쉬는 시간에 짬을 내서 영상을 한번 담아봅니다. 항토에 합천의 그 항토 소가 좀 유명합니다. 한우가. 그래서 항토 상징인 황소 두 마리를 다리구에다가 그려놨습니다. 삼가면 하천을 영상을 담고 있는데요. 좀 시골스러운 분위기가 나시나요? 지금 저 위에는 노루가 한 마리 있습니다. 노루가. 정확하게 말하면은 그 생각이 안 나네. 물가에 지금 한 마리가 숨죽이고 가만히 있습니다. 자, 움직입니다. 네. 자, 물속으로, 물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신기한 모습입니다. 자, 개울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좀 어린 거 봐서는 생후 한 5, 6개월 정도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유채밭으로 해서 막 달리고 있습니다. 다시 물가로 내려왔네요. 개울로. 공중 구름다리가 있는데요. 저 건너가 보겠습니다.
제 앞에는 축구장이 있습니다. 자, 다리를 건너가 보겠습니다. 아마 노래도 구경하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 아, 고라니입니다. 이름이 선뜻 생각이 안 났습니다. 겨울에 저 풀숨이 저렇게 자라있으니까 몸을 숨기기가 안성맞춤입니다. 저 앞에는 그라운드 골프를 하고 있네요. 들꽃이 천지입니다. 하얀 민들레도 있고요. 좀 전에 고라니가 저쪽으로 건너갔었는데 몸을 나타났는가 보이질 않습니다. 아, 잘 숨었는가 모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잡풀들이 상당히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과거에 놓았던 다리인데요. 이런 길에 비가 많이 오는 날 차를 몰고 가면은 차가 한 대 겨우 지나가는데요. 버스가 밑에는 물살이 세게 흐르고 이러면은 운행하려면은 상당히 어지럽습니다. 난간도 없어서 추락하면은 절단납니다. 지금은 이런 다리가 없는데요. 과거에는 이런 다리가 참 많았습니다. 이쁜 꽃들이 강변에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무척 아름답습니다. 만류재 상가 제방뚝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네요. 신라 경덕왕 때, 조선 태종 때, 고종 52년, 1914년 불을 청으로 하면서 합천군에 예속됐다. 합천의 향기, 역사의 향기.
자, 영상 여기까지 담겠습니다. 고라니도 봤고요. 개천에서 나름대로 잠시 휴식 시간에 짬을 내서 영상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